주제 공공 택지 계약해지 and 미분양 위기. 무슨 일일까요? 본론 1 계약 해지 1050초. 화면 공사장 드론 촬영 영상 계약 해지 도장 효과. 자막 최근 3년간 45개 필지 계약 해지. 무려 45개 필지가 계약 해지되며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공급 예정이던 주택만 2만 가구 이상이 사라진 셈이죠. 미분양 현실. 화면 텅 빈 아파트 단지 불 꺼진 창문. 자막 경기도 미분양 1만 513호. 나레이션. 특히 경기도에는 미분양 주택이 1만 호가 넘게 쌓였습니다. 준공 후에도 팔리지 않는 집이 2,000호 이상 남아 있습니다. LH 직접 시행 우려. 화면 LH 로고 무거운 저울 그래픽. 자막 LH 직접 시행 부담. 정부는 LH가 직접 택지를 시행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문제는 미분양 위험까지 LH가 떠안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화면 시청자에게 질문하는 톤, 여러분의 생각은? 자막 공급 확대 vs 미분양 리스크. 집값 안정에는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미분양 폭탄으로 이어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